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업데이트 뉴스 유월 일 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육일 현충일날 진행하는 업데이트 뉴스 좀 색다른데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업데이트 일 유월 시 오 주차 육 주년 기념 주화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일일이 되면 육 주년이 되는데요. 거기에서 맞춰서 육 주년 기념 주화가 나오게 되고요. 이벤트 기간 유월 칠일부터 칠월 오일 정기점검 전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이벤트 퀘스트를 통해 육 주년 기념 주화를 획득하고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하거나 컬렉션을 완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나사드 복소모 백육십 레벨 이상 완료를 하게 되면 육 주년 기념 주화 여섯 개를 얻을 수 있고요. 이거를 통해 기란 마을에 있는 멜리나를 통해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육 주년 기념 선물 상자, 육 주년 기념 케이크 이벤트, 그리고 변신카드, 생일 축하 요정, 생일 축하 괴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신비팩, 스킬카드팩, 희변, 희인, 뭐 신비한 변신 뽑기권, 마법인형 뽑기권, 축줌 등 여러가지가 있어요. 기존에 나오는 악세부터 시작해서 신비팩까지 전체가 다 있으니까 무조건 무조건 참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컬렉션이고요. 이거는 기간제입니다. 주화 여섯 개로 경험치 획득량, 열두 개로 에이치피 백, 열여덟 개로는 몸리더, 이십사 개로는 각 데미지 일, 삼십 개로 리더워크, 그리고 삼십육 개로 스네의 공포 내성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업데이트 이, 떠오른 새로운 희망 선라이즈 시즌 패스가 나오게 됩니다. 유월 칠일 정기점검 후부터 유월 이십팔일 정기점검 전까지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번에 나오는 이 시즌 패스에서는 아마도 이전처럼 어떤 클래스의 리부트가 나올지 마지막 템을 통해 또 우리에게 알려줄 것 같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또 추론을 하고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사전을 찾아보가면서 찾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업데이트 삼, 무너진 설벽 사냥터 밸런스 개선. 무너진 설벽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다고는 생각했지만 몹이 좀 나오는 구간이 한정되어 있고 경험치적으로나 뭐 신맵이 나옴에 따라서 사실상 뭔가 있으나마나한 느낌도 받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설벽의 고릴라라는 몬스터가 추가되었고요. 성지의 반지, 물의 숨결, 빅렬의 장갑 강인, 그리고 빛나는 수령의 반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사, 액세서리 장비 밸런스 개선, 제브레키의 지식 목걸이, 각성 반지, 오시리스의 반지, 아이목, 완팔, 헬바인의 족쇄가 밸런스가 개선된다고 합니다. 지금 아이목 같은 경우에는 요정 패치가 됨에 따라 많이 풀렸고 완팔 또는 헬바인은 가격이 많이 싸진 느낌도 있긴 있었거든요. 이게 어떻게 밸런스가 개선이 될지 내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업데이트 오, 명코 상점 이 종 구매 제한 확장이 되었습니다.
알비노랑 그리고 거무 충전석이 삼 회에서 오 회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육 번 주말특별 제작 이벤트가 나오게 되었고요. 주말특별 제작 이벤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원래라면은 정말 원래라면 이제는 사전 예약이라든지 이십일 일에 맞춰서 육 주년 이벤트가 나올 줄 알았는데 기념주화 말고는 아직 나온 건 없네요. 슬슬 사전 예약도 나와야 되고 유월 육일인 오늘은 디아블로 포가 발매됨에 따라 어느 정도의 긴장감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쉬는 날이지만 이렇게 업-, 업데이트 노트를 내놓은 게 아니었나 했는데 그건 아니었나 봐요. 아무튼 월드단 제작 제한, 성장의 티셔츠, 성장의 룬, 검은 맘보 토끼, 희귀 컬렉션 상자 쿠쿨관과 티셔츠가 있고요. 쿠쿨칸이랑 티셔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팔리겠네요. 나머지 기사단의 투구, 갑옷, 장갑, 부츠 있고요. 그림리퍼 발록 서버의 전체 서버 구 층, 십 층 이동 부적, 그리고 칠 인장 있습니다. 그리고 계정당 제작 제한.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최근에 희귀 마법 인형 카드 서유기가 나왔잖아요. 이게 계정당 제작 제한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 질서의 댄싱소드, 혼돈의 리빙 아머가 나오니까 지난번 패키지를 구매하시지 않았던 형님들은 또 여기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육 대장. 한정 제작 추가에 지네카 투구가 풀리게 되었고요. 기르타스 그림리퍼 발록서버 제외 오만의 탑 상층 지배부적, 하층 지배부적, 부적 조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신규 상품 아덴성 상인의 교육품, 나그바스 예배당. 서유기가 끝남에 따라 다시 또 나그바스 예배당 패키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개돼지팩은 데몬의 픽업 카드팩, 최상급 카드 뽑기팩 선택상자 하나와 픽업 뽑기팩 선택상자 하나, 그림리퍼 발록은 신비한 또는 신비한 픽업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증표로는 이번엔 코인을 선택할 수 있고요. 나머지 두 개, 두 개, 뭐 네 개, 네 개 요런 거는 정말 다 똑같아요. 정말 다 똑같아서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업데이트가 끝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뭐 별거 없는 이벤트긴 한데 이 계정당 제작 제한으로 바로 풀어버린다는 거는 최근에 나이트크로우가 리니지m을 제치고 구글 플레이 마켓 일 위를 달성했잖아요. 그거를 다시 가져오기 위한 개돼지를 만드는 양성이 아닌가. 아무튼 오늘도 결국에는 업데이트였다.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